그리고 오늘은 따끈한 물에 좀 오래 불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물에 불려봅니다. 이 녀석은 화내면서 기다리고 있고 저는 그런 소닉이를 지켜보고 있으며 그 상황을 보고 흡족하게 웃고 있는 제리가 있습니다. 소닉이는 심기가 충분히 언짢아 보입니다.
아니, 그렇게 싫어? 눈이 없어졌어, 소니가. <laughs>
이렇게 정말 깨끗해진 소닉이의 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찰방찰방거릴 정도의 얕은 물에 소닉이를 뒤집어 놓으면 일어나기 위해 발버둥거립니다. 얘가 힘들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볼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힘들면 자기가 알아서 쉽니다. 이렇게요. 아무튼 이렇게 발버둥거릴 때마다 몸에 있는 각질들이 나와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힘들어서 쉬고 있는 소닉이입니다. 이때 살짝살짝 마사지도 해줍니다. 사실 이때 아니면 언제 만져보겠습니까? <laughs> 그럼 이렇게 보면 가시 사이사이에 각질이 많이 제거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